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자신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더욱 큰 범죄를 범한 사실이 폭로되어 있습니다. 즉 그는 간음죄를 살인으로 은폐시키려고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째로는 죄악의 씨를 정당한 것으로 바꾸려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에서 불러내어 집에서 쉬도록 배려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배려는 기실 그 처의 잉태를 정당한 것으로 조작하려는 음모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죄를 은폐시키려는 음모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현대인의 중대한 문제점은 죄악을 죄악으로 인정하지 않고 정당화하려는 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죄를 위장하기 위한 거짓 선행과 배려가 만연되어 있어 진정한 선행이 오해받는 지경에 이르고 인간 상호간에 서로 믿지 못하는 불신감만 고조시킬 뿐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충신의 마음보다 범죄 은닉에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아는 나라와 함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집에 가서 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은 자신의 범죄를 은닉시키기 위해 온갖 속임수를 써서 그를 집으로 가게 하려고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술에 취하여도 우리아는 충성을 굽히지 않고 장수의 도리를 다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런 우리아의 충성심을 높이 사기는커녕 오히려 범죄 은닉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범죄를 은닉시키기 위해 다른 사람의 선행을 부담스러워하며 싫어하고 있지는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다윗의 추악한 면과 우리아의 진심이 크게 대조됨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이라는 사람은 우리아가 전쟁에 나가 있을 때 우리아의 아내를 간음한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죄가, 자기가 간음한 것이 아이의 잉태를 통해서, 임신을 통해서 드러날까봐 전쟁을 하고 있는 우리아를 안으로 불러들여서 집에 가서 쉬게 하라고 했지만은 그는 전쟁 중에 나는 집에 가서 잘 수 없다고 하며 그것을 거부하고 전쟁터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다윗은 자기의 잘못된 것들을 덮기 위하여 우리아를 불러들이고 그에게 편의를 제공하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그 사람에게 그것을 덮어 씌우려고 하는 그런 간악한 생각이 다윗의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자기가 그 우리아를 통해서 임신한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나중에 결국에는 우리아라는 사람을 전쟁에 내몰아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때로는 남편이 아내를 속이기 위하여 거짓말을 하거나 아내가 남편을 속이기 위하여 거짓말하는 이런 상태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게 되고 그 거짓말은 마지막에는 파멸이라고 하는 것을 낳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음모가 통하지 않자 충신 우리아를 죽게 하는 다윗의 비열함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음모가 통하지 않고 죄의 결과가 드러날 위기에 처하게 되자 결국 이 음모를 관철시키기 위하여 살인이라는 엄청난 죄악을 불러들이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일단 죄악의 마수에 걸려들면 이처럼 위대한 다윗도 통찰력을 상실하고 자신의 지혜를 악한 음모에 사용하며 드디어 아끼는 충신까지도 버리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악한 것들이 우리 안에 쌓이게 되어지면 그 악한 것들로 인하여 남편을 버리게 되고 아내를 버리게 되고 나중에는 자식까지 버리게 되는 그런 삶으로 점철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죄악의 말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일단 죄악의 마수에 걸려들면 이처럼 위대한 다윗도 통찰력을 상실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 우리가 죄악이 머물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통찰력이 그것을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때 겸손으로 백성들의 사랑을 받던 다윗은 이제 자신의 허물을 드러내지 못하고 감추려 하여 충신까지 죽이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그는 죄악의 눈이 멀어 처음 지은 죄보다 더 큰 죄로 그 죄를 막아보려고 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세한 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는 날마다 도자기를 깨끗하게 닦아놓으면 그 닦아놓은 도자기에 하루가 지나면 먼지가 앉는 것처럼 우리는 다음 날에도 도자기를 깨끗하게 닦을 때에 그 죄가 자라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작은 죄를 자꾸 덮고 덮고 그것을 덮으려고 거짓말을 하다 보면 그것이 하마처럼 커지고 코끼리처럼 커져서 그것이 터지게 되면 가정이 풍지박산나는 우리의 웃픈 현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겸손히 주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모습 그대로 죄악과 허물을 그대로 드러내어 놓고 용서를 빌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고 지은 죄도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가 알고 짓지 않은 모르고 지은 죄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 사람을 위로하고 그 사람을 의롭다 인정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의 모든 죄들을 작은 것부터 큰 것과 관계없이 주님 앞에 아뢰면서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통하여 기도하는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말없이 주인 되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에 우리의 삶을 뒤돌아볼 때에 얼마나 우리가 추악한 생각들과 악한 생각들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지 알 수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미세하고 먼지 같은 죄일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을 아뢰므로 인하여 하늘로부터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또 하나님의 의롭다 인정하심이 하나님 우리 함께 모든 성도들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심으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죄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온양루터의 모든 성도들과 저들 가정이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